사랑하는 한소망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성금요일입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 짧은 묵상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사랑, 또 그 의미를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잠깐 볼 텐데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된 부분을 제가 좀 준비해봤습니다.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온 땅이 어둠으로 뒤덮였습니다. 오후 세 시쯤 예수께서 큰 소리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이것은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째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거기 서 있던 몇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듣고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르나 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달려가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를 듬뿍 적셔와서는 막대기에 매달아 예수께 마시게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가만두어라. 어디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해주나 보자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외치신 후 숨을 거두셨습니다. 바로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쪽으로 찢어졌습니다. 땅이 흔들리며 바위가 갈라졌습니다. 무덤들이 열렸고 잠자던 많은 성도들의 몸이 살아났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났습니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고 있던 사람들은 이 지진과 그 모든 사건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며 외쳤습니다. 이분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거기에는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섬기면서 따라온 많은 여자들이 멀찍이 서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면서 일어났던 그 사건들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뜻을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어, 그날의 첫 시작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어둠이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십오 절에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온 땅이 어둠에 뒤덮였습니다. 물론 이때의 어둠, 이 어둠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 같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날에 정말 온 세상에 임한 가장 큰 절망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 어두움이 절망만을 우리에게 나타내는 것일까요? 정말 그런 의미만 가졌을까요? 오히려 그 정반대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날의 어둠은 가장 큰 절망인 동시에 오히려 이 세상에 임할 가장 큰 소망을 상징하는 것, 그것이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붙들어야 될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어둠을 통해서 절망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소망을 꿈꾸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어둠이 바로 의미하는 바와 바가 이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금 새로의, 새로운 창조의 서막이 열렸다. 그 어둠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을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일 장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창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 창조의 이전에, 바로 그 직전에 온 세상의 상태에 대해서 무엇이라 얘기하냐? 어둠이 가득한, 흑암이 가득한 그 상태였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시기 이전의 상태는 바로 어둠이었다는 거예요. 이 대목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마치 무엇과 같으냐? 여러분, 공연에 가보셨죠? 공연장에 가면 어떻습니까? 공연이 시작하기 전에 모든 불을 다 끈 암전의 상태가 됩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아, 이제 공연이 시작하는구나. 딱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어둠 가운데서 이렇게 새로운 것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날 온 세상에 어둠이 가득했지만 그 어둠은 절망과 아픔이 아닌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하는 그 소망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 불이 꺼졌습니다. 어둠이 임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것이 창조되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정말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 안에서 온 세상이 새롭게 창조되고 새 창조의 서막이 열리려는 그 순간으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볼 때 어둠은 우리에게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소망을 주는 그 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가장 어둡지만 가장 밝은 빛이 떠오르는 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그렇다면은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옮겨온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 삶을, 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나갈 것인가? 이렇게 적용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때때로 정말 저마다 만나는 그런 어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만나는 그런 어두움을 우리가 이런 의미로 한번 해석해 보자는 겁니다. 이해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그 어두움이 때로는 우리 가운데 절망처럼 여겨지겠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봤을 때 그 어두움은 더 이상 절망이 아니라 동시에 새로운 소망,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정말로 믿습니다. 마치 불이 꺼지면은 이제 막이 오르고 주인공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 사실 말입니다. 그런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불이 꺼지고 어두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제 우리가 기다렸던 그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막이 올라가고 무대 저 뒤편에 있던 주인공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에게 보여줄 그 아름다운 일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둠의 이때, 어둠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제 빛으로 새로운 시작을 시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어둠을 뚫고 우리에게 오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이제 그 예수님의 막이 오를 것이고 모든 것이 시작될 것입니다. 저 무대 뒤편에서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이제 소망과 희망을 품고 새롭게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니 살다가 어두움과 좌절과 절망의 순간 가운데 여러분 낙담하고 넘어지지 마십시다. 왜냐하면 그 어두움 가운데 소망이 있습니다. 이제 막 새로운 창조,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새롭게 시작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이 시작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온 나라가 열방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둠과 절망의 때가 끝나면 더욱더 밝게 빛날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열방 가운데 시작될 것입니다. 어둠의 때를 만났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도리어 그 어둠 속에서 빛을 바라보면서 가장 빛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드러날 것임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한소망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지나고 나면은 주일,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의 기쁨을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실 저와 여러분들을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새 빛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